안녕하세요. 온라인 삭제 전문 디지털 장의사 청년 컴퍼니입니다. 온라인에 내가 하는 일을 사실과 다른 언어로 올려졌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진짜 너무 속상했어요. 숨고에 올라온 리뷰 하나 때문에 한 달치 예약의 칠십 퍼센트가 취소됐거든요. 숨고 플랫폼에 활동 중인 네일샵 A 대표는 어이없는 일을 당했어요. 어느 날 한 고객님이 사실과 다른 내용의 리뷰를 남기셨어요. 불친절했다, 아프다는데 막무가내라는 식의 리뷰를 올렸어요. 실제로도 아무 일도 없는 백 퍼센트 사실이 아니었고 시술 후엔 별말도 없으셨거든요. 근데 그 리뷰 하나가 올라오고 나서 견적 문의가 거의 끊겼고 하루 세 건이나 네 건 잡히던 예약이 한 자릿수로 뚝 떨어졌습니다. 신고도 해봤지만 숨고는 작성자 동의 없이는 리뷰를 삭제할 수 없는 구조라고 하더라고요. 그동안 억울한 마음만 더 커졌죠. 그래서 검색하다가 리뷰 삭제 도와주는 전문 업체인 청년 컴퍼니를 알게 됐고 상담 받아보니 제가 받은 리뷰도 법적으로 문제 삼을 수 있는 내용이 맞다고 하더라고요. 청년 컴퍼니의 도움을 받아서 정식으로 삭제 요청을 진행했고
며칠 안 돼서 해결됐어요?
문제의 리뷰는 내려갔고
끊겼던 매출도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어요?
무엇보다 고객 응대하면서
리뷰 봤어요 란 말 안 듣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. 리뷰 하나 그냥 넘기지 마세요. 숨고에서 활동 중인 전문가라면
리뷰는 곧 평판이고 평판은 곧 매출입니다. 저처럼 끙끙 앓지 마시고
전문가와 함께 정식 절차로 삭제해보세요.
지울 수 있습니다. 회복도 가능합니다.
디지털 장의사 청년 컴퍼니입니다.